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썩지 않는 우유 교주, 이번엔 못 빠져나간다. 융단 폭격 수사. 네, 여러 수사기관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계속 상황 파악을 해보면은 여러 수사기관들이 지금 철저하게 수사를 하고 있고요. 전담, 전담팀까지 꾸려진 상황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 못 빠져나갈 것이다, 이렇게 진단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동안은 이렇게 저렇게 어떤 방법을 통해서 이리저리 빠져나갔는지 몰라도 이번에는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많은 언론 방송도 수사기관에 수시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많은 또 언론 방송이 다각도로 취재를 전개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런 모든 정보들이 또 수사기관들과 어느 정도 다양하게 교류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정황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의 제보와 그리고 실질적인 진술이 중요한데요. 지금 피해자들의 진술이 아주 적나라하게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 속에서 아주 긴박하게 수사기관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전담, 전담팀이 철저하게 수사를 전개해 나가게 되겠죠. 그래서 많은 이제 피해자분들이 나서야 할 때다. 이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상황이 거의 종료되어 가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발빠르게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수사기관도 여러 이 기관들이 영역들을 나눠서 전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파악이 들고요. 네, 전담팀에서는 이제 피해자들의 조사 이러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진척이 되고 있는 그러한 정황이고, 이제 곧 아주 실질적인 그러한 이 자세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절대로 빠져나갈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교주가 처벌받을 것은 처벌받고, 그리고 충분한 피해 보상을 하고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할 것이며 거짓과 악행을 멈추고 상생의 길로 가야 한다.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종교범죄대책협의회도 김태원 감독님이 상임대표로 취임해서 날개를 펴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김태원 감독님이 아주 공개적으로 합법적으로 이를 처리할 것이다, 이렇게 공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상황들이 빠르게 종료가 될 수 있는 정황으로 흘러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고요. 네, 지금 뭐 여러 제보들이, 깊숙한 제보들이 계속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상황 파악을 계속 하고 있는 정황들이고요. 많은 피해자분들은 가까운 경찰서에 가셔가지고 진술을 하시고 고소고발을 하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검찰과 경찰이 취합을 해가지고 발빠르게 움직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계속 움직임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요. 제보사항 있으면은 계속 저한테 제보를 해주시게 되면은 그러한 정보들을 취합해서 언론방송과 더불어 수사기관 그리고 정부기관에 제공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계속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대표 그리고 감사 그리고 김태원 상임대표 감독님이 지금 철저하게 강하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지금 모두가 기세를 몰아가지고 총공격을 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반드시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이끌고자 하는 그런 목적에 다다를 수 있게끔 지금이 아주 중요한 순간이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립니다.